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홈포터 김현정 플래너입니다. 어, 요즘에 고가 주택들 그러면서 좀 넓은 평형대 주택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도 그런 집이에요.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 소재에 위치한 전원주택이고요. 여기는 지금 딱 한 세대 십육억에 분양을 합니다. 대지는 약 백사십 평 정도가 되고요. 실사용은 한 구십구 평 정도 하는 집이에요. 일 층 바닥 면적이 서른 평 정도 나오고요. 이 층으로 사용하는 집이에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여기는 지금 도시가스보다는 어, 원래 엘피지를 써야 하는 현장이기 때문에 지열 난방을 설치해줬어요. 전기료로 네, 난방을 뗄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상하수도 다 들어오는 집입니다. 이 집의 장점은 넓어요. 심지어 구조가 이 층이에요. 그래서 삼 층까지 오르내리기 싫으셨던 분들이라면 정말 만족하실 수 있는 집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집 안에 보니까 디자인이나 마감 퀄리티가 정말 십육억 줄만하다, 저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마당도 넓고 마당이 심지어 이제 잔디가 아니라 데크 테라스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조건을 많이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딱 한 세대니까 좀 눈여겨보셨던 분들 중에서 망설이지 마시고 실물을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내 외부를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가보시죠. 먼저 외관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요. 외관이 탁 눈에 띄죠. 전체적으로 지금 라임스톤으로 장식을 했기 때문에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 그리고 선 자체가 간결하잖아요. 이 층 주택이라서. 요 밑에가 이렇게 필로티처럼 공간을 주차 공간으로 마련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직 마무리가 덜 된 상태이긴 한데 주차 두 대 가능하시고, 주차장에도 등 박스라고 해야 돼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치 거실 천장 같아요.
주차장에서 이런 거 잘 안 하지 않아요?
처음 봤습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 뭐 셔터는 안 해주시는 것 같은데 셔터를 설치할 수 있게끔 지금 전기 공사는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요 앞으로 보시면 엄청 지금 넓은 이 집의 테라스 마당 공간입니다. 정말 넓죠?
잔디가 없어요, 근데.
<laughs> 잔디가 없는 게 포인트예요. 관리가 싫으신 분들은 그냥 요 앞에 요 조경수 관리하시면서 어, 예쁜 모습만 보시고 나머지는 그냥 물 청소하시면서 시원시원하게 쓰시면 되는데, 여기 앞에까지 와보실래요? 장난 아니에요. 엄청 커요. 대지 자체가 백사십 평이다 보니까 정말 큰 마당인데 여기 앞에는 주방에서 지금 나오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 공간만 썬룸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어닝 하셔가지고 큰 식탁 그냥, 그냥 사이즈 큰 거 넣고 손님들 그냥 다 초대해가지고 한 스무 명 초대해도 되겠다. 그쵸?
네.
밥 먹으면서 뭐 거의 최후의 만찬이에요. 앞에 view도요. 장난 아니에요. 한 열댓 명 초대해서 <laughs> 식사하시면서 전망 자랑도 좀 하시고, 여기 풍경 좋아지는 봄, 가을에 손님 초대하면 진짜 예술일 것 같습니다. 아, 말도 마요.
네.
진짜 예뻐요. 가보시죠.
그럼 현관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현관입니다. 현관이 아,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들어올 때 남 부끄럽지 않을까. 이 정도 집에 살면 둘, 넷, 다섯 칸, 네, 넉넉히 들어와 있고요. 사실 신발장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다 싶기는 한데요. 안에 공간이 워낙 넓으니까
높이도 장난 아니에요.
나는 저기 여기 세 번째 칸 이후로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laughs> 여기 밑에 간접등이랑 띄움 시공도 잔뜩 해주셨고요. 그리고 나 여기 마음에 드는 게 천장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와, 그러니까 여기 직부등 이런 게 큰 메인 조명을 넣은 게 아니라 원형으로 타공을 해가지고 여기다 간접등을 딱 넣는데 예뻐. 일괄소등 스위치도 그쵸? 네, 이뻐. 역시 이쁜 걸 알아. 어떤 디자이너 분이 하셨는지 아주 제 몸에 쏙 듭니다. 중문도 이렇게 슬라이딩, 우리가 아는 그 알루미늄이 아니라 네, 무늬목을 덧댄 고급스러운 중문을 넣었어요. 들어와 볼까요?
와우.
어, 장난 아니죠?
네.
이제 공사가 아직 마무리가 덜 되고 오늘 막 청소하는 날이어서 아직 어수선한데, 어우, 청소 전에 이 정도면 이거 청소하고 디피하면 장난 아닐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구십구 평이잖아요. 과장님 되게 조그매 보여요.
<laughs> 여러분, 제가 작긴 작아요. 근데 집도 크긴 커요. 그래서 거실 사이즈 여기에다가 소파 큰 거 뭐 이렇게 기역자로 두르시고 티비 놓으셔도 여기 층고가 오픈형 복층이다 보니까 층고가 정말 높거든요. 그리고 위에 조명을 보면, 야, 그래, 조명을 이렇게 쓰니까 되게 고급스럽구나. 다 레일 조명을 저 위에다 넣은 거예요. 보통 이런 복층에는 왜 큰 조명을 이렇게 막 내리잖아요. 촌스러운 거. 아니에요. 아, 예쁘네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바닥은 다 넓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됐고 벽면은 전체 지금 도장 마감입니다. 깔끔하고요. <laughs> 네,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리고 전면에 지금 이 창이 시스템 창호가 들어가 있는데 어, 창이 굉장히 크죠. 그리고 위에도 지금 개방감 있게 지금 픽스창을 넣었어요. 그래서 어, 그러면 단열에 조금 취약한 거 아닌가요? 고민하실 수 있는데 위에는 열리는 창이 아니에요. 다 삼중 로이유리 쓰셨고 시스템 창호를 넣었기 때문에 단열에 관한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쓴 집입니다. 개방감이 일단 좋으니까 이런 집 살 때는 탁 트인 이 내가 이 신현리를 지배하고 있는 이 느낌, 이 느낌 때문에 아마 굉장히 만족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옆에 이 보면은 바로 주방 구조로 연결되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스킵 플로어 구조로 해서 주방을 연결을 시켜놨는데 이 공간에 그 에탄올로 운영되는 지금 벽난로가 들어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공간도 불멍 때릴 수 있게끔 약간 고급스럽게 시공을 하셨네요. 그리고 위, 위에도 어떤 장식물 같은 걸 좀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세 대예요.
아니, 거실 주방 통틀어서 시스템 에어컨이 진짜 세 대예요. 왜냐하면 여기 일 층 바닥 면적이 삼십 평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냉방에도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한 세 계단 정도 올라오면 여기가 바로 여러분들이 꿈꾸던 주방.
이 정도 금액대 주고 오는데 다이닝 공간 정도는 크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하신 분들 여기입니다. 여기 지금 식탁 등이 하나 달릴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 자리가 이제 다이닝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한 여기까지 놓는다 그러면 십 인용 진짜 무난하게 들어가요. 아니면 팔 인용 놓으면 진짜 넉넉하게 양쪽으로 막 의자 좁아가지고 막 의자 막 이렇게 넣어놔야 지나가고 그게 아니라 넉넉하게 쓰시면서 이 다이닝 공간에서 바로 나갈 수 있는 창이 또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조리대. 하, 조리대 보고 놀랐잖아요. <laughs> 그 콧바람 뭐예요?
헛 웃음이 나와가지고요.
그죠? 나올 수밖에 없는 게 너무 고급스럽죠?
네, 세라믹이 왜 이렇게 두껍지 근데?
위에 지금 세라믹 상판 쓰셨고요. 쌍판이 <laughs> 세라믹 상판. <laughs> 이 아래는 지금 무늬목 쓰신 거죠?
네, 근데 가구 두께가 저 두께가 엄청 두꺼워요.
와, 장난 아니에요. 청소가 안 돼 있어서 여러분 이 색감이 잘 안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좀 다크한 컬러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빠체 한 두 개 정도도 놓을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고 밑에 다 수납 공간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보조 개수대.
수입 수전?
네, 다. 나 근데 사실 이 브랜드 잘 몰라요.
파포니? 파포니? 그로에?
아니에요. 땡, 바라짜?
맞죠? 아, 그것도 수입 수전이에요.
바라짜, 이 마, 맞아요?
예, 예.
바라짜? 싱크볼도 바라짜, 이것도 바라짜. 그리고 밑에 수납 공간 다 되어 있고, 아, 또 여기서 한번 놀랬잖아요. 이게 뭐예요? 했더니 이게 뭐라고요? <laughs>
이게 후드랑 일체형이에요.
후드 일체형 인덕션입니다, 여러분. 보셨어요? 이 수입 자체가 어렵대요. 그래서 여기 지금 한 네 개 정도 올려놓을 수 있고 여기 옆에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는데 여기로 조리하면서 바로 그냥 이 음식의 냄새를 다 빨아들이는 구조. 고가 제품입니다. 네, 브랜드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제품이 들어가 있고 혹시 환기가 더 걱정된다 그러면 여기도 창문이 또 있어요. 그래서 환기 그냥 시원하게 하실 수 있으면서 뒤에 보면 또 메인 조리대가 또 있어요. 그리고 요게 아 냉장고가 아니네. 수납 공간이었네요. 음, 다 수납 공간으로 마무리되어 있고 여기도 다 세라믹 상판. 엄청 고급스럽다. 이게 청소가 안 돼 있어서 그런데 무늬가 되게 예뻐요. 그리고 여기 벽면 다 똑같은 지금 타일을 쓰셨어요. 세라믹을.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고급스럽고 여기 간접등도 예쁘게 넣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메인 싱크볼 여기서 조리도 하시고 설거지도 하시고 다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광파 오븐,
어, 이것도 비싸 보이는데요?
어느 나라 밀레 제품이네요.
그쵸?
네, 고급스럽게 넣어주셨네요.
어.
그리고 대표님이 좋아하는 밥솥자리는 어디에?
그치, 여기 뭐 밥솥자리.
어?
어?
아, 이거 못 찾을 뻔했어요.
밀레.
밀레 식기세척기. 아, 여기는 다 그냥 가전도 수입 가전을 쓰셨네요. 어, 너무 좋은데요? 아니 그러면 지금 보조 주방이라든지 아니면 냉장고를 놔야 되는데
여기가 냉장고 자리 같은데?
여기 완전 냉장고 자리네요.
네.
냉장고 두 대 그냥 딱 채우면 되겠죠?
세 대까지도.
작은 거는 세 대 뭐 넣어도 되고 한 개짜리는 한 네 개 이렇게 딱 넣어도 될 정도로 아예 냉장고 공간을 따로 빼주셨네요.
네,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구조.
어마어마하다. 그리고 중요한 건 왜 문이 없지? 하실 수 있는데 문 찾아드릴게요. <laughs> 문 여기서 끌어옵니다.
장난 아니죠?
그러면 과장님 여기는 디저트 존?
여기요? 아, 어, 그쵸. 여기 디저트 존 아닌 홈카페 내지는 홈바. 예, 뭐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위스키 같은 거 select하셔도 좋고 와인이나 아니면 커피 머신 놓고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밑에까지도 다 수납 공간. 그러다 보니까 수납이 굉장히 넉넉해요. 여기 상부장이 없는 거에 비해서는 수납은 넉넉하게 됩니다.
이 정도면은 밥솥 자리 없어도 돼요.
아, 너무 예쁘잖아.
<laughs>
그리고 심지어 지금 여기에 도어가 하나가 더 있어요. 여기는 여러분 아시겠죠? 보조 주방입니다. 하츠 제품의 인덕션 지금 이 구짜리와 후드 들어와 있고요. 여기 미니 싱크 볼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수납장 다 설계가 되어 있는데 여기가 바로 세탁기 자리예요. 세탁기, 건조기 딱 올리면 맞는 자리. 괜찮죠? 그리고 여기에도 환기창 있어요. 이것도 시스템 창으로 네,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구조 너무 좋다. 여기 마감 수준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데요?
디자이너가 누군지 진짜 궁금해요. 저희가 이 동네에서 일하시는 디자이너분은 아닌 것 같아요. 저희가 아는.
네, 거의 보기 힘든 <laughs> 네, 디자인, 역대급 디자인 현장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계단 밑 공간을 살짝 보여드리면 어, 이 공간은 뭐지? 하실 수 있어요. 여기 지금 씨씨티비 박스가 있고 여기는 이제 조경 공간으로 꾸며주신다고 합니다. 조경이 들어오면 확실히 이제 분위기가 확 살겠죠. 계단도 지금 굉장히 아트적인 느낌이 있어요. 그쵸?
사진 찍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포토존? 우리 집 안에 포토존. 그리고 일 층이 거실 주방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층 집이다 보니까 일 층에 방도 있어요. 방과 욕실이 있는데 이 일 층 방도 아우, 일 층 방 개방감 장난 아니에요. 바닥 끝선까지 지금 창을 내가지고 개방감을 많이 살렸고 바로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끔 그 구조를 살렸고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여기도 역시 메인등 없이 이렇게 간접등을 예쁘게 배치하셨습니다. 여기는 이제 마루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침실로 쓰셔도 되고 부모님 있으시면 뭐 부모님 방, 붙박이장 하나 해주고 침대 하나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서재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바깥에 view가 너무 좋으니까. 혹은 손님 방 하면 손님이 이 집 놀러 왔다가 어, 이 집에 눌러 앉을 것 같은데요. 그쵸? 어, 너무 마음에 든다.
제가 눌러앉고 싶어요.
<laughs> 여기 기생충처럼 어디 이렇게 숨어서 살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과장님, 이 손잡이 디테일 보세요.
네. 아, 이, 아, 이거 너무 클래식하니 예쁘다.
잠금장치도.
와, 요즘에는 이런 잠금 장치가 잘 없잖아요. 오, 이쁜데요? 와, 디테일한데요? 그리고 지금 화장실은 마무리가 다 안 끝난 것 같아요. 이제 샤워 부스가 지금 들어올 것 같고요. 어우, <laughs> 매립수전 이쁘다. 어, 뭐야. 어우, 이거 지금 해바라기 샤워기랑 매립수전이랑 해서 어우, 이, 이쁜데요? 환기창 다 들어와 있고요. 타일 역시 다 깔끔하게.
이것도 배수구도 타일 효과로.
이런 거. 그니까 이 잘 지은 집들은 이런 배수구까지도 다 신경을 쓰잖아요. 그리고 세면대, 거울, 비데가 있는 변기, 그 다음에 수납장 깔끔하게. 아, 진짜 선 진짜 깔끔하다. 그쵸, 군더더기가 없는 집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뭐 나이 드신 분도 젊은 분도 다 만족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이 층으로 올라가 보려 하는데, 어, 계단이 너무 예뻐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세상에. <laughs> 올라와 보세요, 빨리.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집이 너무 넓으니까 제가 저쪽 공간에 안방 공간부터 좀 보여드릴까 해요. 근데 여기 안방 공간 가기 전에 이 복도 공간이라 그러죠? 이 공간들이 작은 게 아니라 넓어요. 그러면서 여기서 바라보는 신현리가, 이 안개 낀 신현리가 묻어 있네요. 음, 예술이야. 그리고 요 끝에 안방이 위치해 있는데요. 안방이 또 커요. 일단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오면 여기가 메인 침실입니다. 지금 오늘 준공 청소 중이어가지고 이 침실에 침대 싹 놓고 여기 다 내려다 보이고 양쪽으로 환기하실 수 있게끔 환기창 시스템 창으로 넣어줬어요. 창이 커서 개방감이 크다 보니까 아마 지금 단열에 대한 걱정들 많이 하실 텐데, 그래서 개폐가 가능한 창은 다 시스템 창으로 했고 개폐는 두 칸만 되도록 나머지는 픽스 창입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와 있고요.
천장
천장 너무 예뻐요.
예쁘지 않아요? 금속으로 했어요? 심지어.
아, 그렇네.
어, 퀄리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쓰셨는데요. 그 여기 안방 욕실로 들어오면 이제 이런 것들 좋아하시죠? 이렇게 다 부스로 막아드릴 것 같은데 용변 보는 공간 따로, 샤워하는 공간 따로, 그다음에 손 씻는 요런 데 세면대 따로, 그다음에 여기에서 나갈 수 있는 요 공간이 있는데 이게 지금 마무리 공사가 아직 안 됐거든요. 근데 테라스처럼 마무리를 해주시고 월풀을 놔도
그쵸? 월풀이 들어올 것 같아요.
그렇네. 월풀 공사 중인 것 같아요.
네. 월풀 자리에요.
아, 예술이다. 누가 날 쳐다보지 않으면서 노천탕처럼 이런 겨울날에는 눈 맞으면서도 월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여기 거울 달릴 거고. 하, 멋진데? 이 욕실 나오면 바로 옆에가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그래서 어, 이것도 이거요? 아니요, 미닫이 문이 하나가 들어올 것 같아요.
아, 문이 아직 안 달렸네.
아직 네, 문이 시공이 안 됐어요. 레일은 있네요. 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드레스룸도 <laughs> 어, 드레스룸 장난 아니에요. 여기 붙박이장 지금 다 화이트 톤으로 다 시공되어 있고요. 빽빽하게 공간 차 있습니다. 깊이감도 괜찮아요. 네, 넉넉해요.
이걸로 부족할 것 같은데?
아우, 이걸로 부족하죠. 뒤로 좀 가보세요.
뒤에?
네.
여기 뭐 화장대,
화장대 상판도 주방처럼 세라믹.
아, 여기에도
네, 장난 아니죠.
어?
여기 넣어줄 것 같습니다.
스타일러 자리도 있네? 응.
아, 이 정도 사이즈면 넣어주시겠죠. 그리고 여기가 아까처럼 붙박이장. 그래서 이 정도면 깔끔하게 수납하면서 어느 정도 다 옷은 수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환기창도 곳곳에 있어요. 그래서 좀 눅눅함, 그런 약간 꿉꿉함들을 다 없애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아, 너무 예쁘다. 우리 청소하시는 이모님들 돌아오신 것 같아요. 빨리 가시죠. 네. 자, 여기 안방 옆에 나오면 이 공간이 유리로 지금 벽이 마감됐고 문도 유리로 이렇게 마감이 돼 있어요. 무슨 공간으로 쓰시겠어요?
서재?
서재도 좋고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서 뭐 요가 매트 깔고 운동하시는 존으로 해도 돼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다 달려있고 전면에 전망 역시 굉장히 좋습니다. 이 방도 다 보일러 컨트롤러 다 들어와 있어요. 너무 귀엽죠?
독일 융.
어, 역시 네.
저거 저희 현장에 쓸 거예요.
그래요?
네.
아, 너무 예쁜데? 그리고 이 안쪽의 공간을 보면 여기가 이 층에 약간의 전실 공간이 또 있어요. 그래서 어, 세대 분리해서 산다고 하더라도 이 공간은 조금 더 예쁜 그 안마의자, 요즘 예쁜 것도 많더라고요. 일 인용 chair, armchair 놓고 독서하는 공간 쓰셔도 좋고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방이 두 개가 더 있어요. 그러면 심지어 이 층에 하나, 둘, 셋, 넷, 방이 네 개거든요. 그래서 먼저 작은 방 먼저 살짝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방 사이즈가 크진 않습니다. 식구분들이 많으신 분보다 좀 적은 식구지만 좀 화려한 라이프를 꿈꾸시는 분들에게 잘 맞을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 다 있고 지금 전면에 여기도 역시 개방감 굉장히 살려줬습니다. 그래서 모든 방에서 다 시야가 다 트여 있어요. 그리고 이 옆에 방 역시도 네, 지금 이 옆에 방은 사이즈가 조금 더 커졌어요. 그래서 이 방을 자녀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티비 인터넷선도, 어, 인터넷선도 이렇게 예쁜 걸로 넣어줘? <laughs>
그냥 독일 융으로 스위치, 보일러 컨트롤러 다 싹 맞춘 것 같아요.
이 방에서 뭐 책상 놓고 붙박이장 놓고 티비 놓고 다 할 수 있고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이 방은 또 남향창이 있어서 채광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이 옆에 이 층 공용욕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여기가 공용욕실도 문이 다 이렇게 무늬목으로 해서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 층 공용욕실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시면 네, 청소 중이긴 한데요. 욕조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반신욕조 하시는 분들 욕조 네, 쓰실 수가 있고 욕조에도 다 매립수전 들어와 있고요. 여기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 아마 여기는 좀 부스로 이렇게 마련해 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옆에 수납장, 어, 와, 어, 옷 걸어두라는 거죠? 이게 옷 갈아입고 막 할 때 번거롭잖아요. 이 공간에서 옷도 벗어두시고 예쁜 바구니 놓고 옷 벗어두시고 사우나 온 것처럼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이제 용변 보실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이렇게 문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네, 따로 음, 같이 이용 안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세면대랑 엄청 큰 거울까지 해서 역시 고급스럽게 잘 시공이 되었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층 공간 다 설명을 드렸는데요. 사실은 공간은 이 층이 끝이에요. 근데 계단이 있잖아요. 그럼 이 계단 위에는 뭐냐 하실 수 있어요. 여기 위에는 청소가 돼 있어서 제가 신발을 벗고 한번 올라가 볼게요. 삼 층으로 올라왔고요. 삼 층은 사실 실내 공간은 없다시피 하고요. 밖에 테라스가 장난 아닙니다. <laughs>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시죠. <laughs> 아, 여기 옥상 올라오고 아, 거의 실성했습니다. 아, 너무 너무 넓은 거 아니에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이거 관리는 어떻게 하지? 관리 이거 사람 쓴다고 해도 이걸 도대체 어떻게 활용해야 되나?
어떻게 꾸미냐도 문제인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아까 저기 앞에 다른 집 보니까 위에다가 골프 연습장을 만들었던데 그 왜 그물망 쳐가지고 거의 그 사이즈 각인데요?
다른 집들은 꾸밀 공간이 부족하잖아요.
네. 아, 여기 너무 많아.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꾸며야 되냐가 이제 문제인 것 같아요.
여기 끝이 아니에요. 지금 여기 안에까지 엄청 커요. 이거 어떡하실 거예요? 장난 아니에요. 여기, 여기 수도도 나와 있고, 뭐 여기 뭐 벽등도 설치하실 것 같고, 저라면 네, 여기.
수도? 아, 아 근데 이 집 다 좋은데 이 수도가 약해, 모양이.
네, 수도가 외부 수도가 안 예쁘네.
네.
여기 그래도 시야 다 트여 있게끔 강화 유리로 이렇게 펜스 난간을 해주셨고, 아, 너무 넓어가지고 <laughs> 너무 멍해지는데? 여기 뭐 옥상에 뭐 뭐를 해야 될까?
저도 그 느낌이에요. 이태원에 있는 루프탑.
아, 장사해야겠네.
여기서요?
네.
주차 대수가 안 나오잖아요.
아니면 저 밑에 있는 집처럼 여기 그냥 끝에 기둥 세워가지고 패널을 씌워서 그 지붕 여기 옆, 옆에는 막지 말고 그냥 비만 안 맞히고 인조잔디 깔아놔도 저기 예쁘네.
저 무슨 골프 연습장 만들어 놓은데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인조잔디 깔고?
네.
어,
그러니까 남의 집 보시면서 어떻게 좀 꾸밀까, 아니면 인테리어 업자 부르셔서 어떻게 꾸밀까 같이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신현리에 위치한 정말 아우 홈포터 마음에 쏙 든 집 오늘 소개해드렸는데, 아직 청소가 끝나기 전에 소개해드리는 만큼 아마 조금 보시기 불편하셨을 수도 있어요. 진짜 궁금하다, 그리고 이 금액대 내가 찾던 이런 사이즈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빠르게 오세요. 딱 한 세대입니다. 상단에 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